환영합니다.
韓国の大統領に、はい、イ・ジェミョン大統領の訪日を心 より歓 迎を申し上げます。
한국 대통령 대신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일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韓国の大統領に就任された後、日本が最初の二国間訪問先となるのは、 国交正常化後、今回が初めてである、こ のように伺っております。
한국 대통령으로서 취임 후 최초의 양자회담 방문지가 일본이 되는 것은 수교 이후 이번이 처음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日韓国交正 常化ろくじゅっしゅうねんである本年、そのような歴史的な訪問として、イ・ジェミョン大統領をお迎えできたことを大変意義深く思っております。
이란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인 올해 그와 같은 역사적 방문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両国を取り巻く戦略 環境が厳しさを増す中にあって、日韓関係、そして日韓米の連携 の重要性 は高まっております。
양국을 둘러싼 전략 환경이 어려워지는 가운데 양국 관계 그리고 일본, 한국, 미국 삼 국 공조의 중요성은 더해지고 있습니다.
イ・ジェミョン大統領とはご就任の直後からこの点について認 識を共有いたしており、心強く思ってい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
이재명 대통령과는 취임하신 직후부터 이 점에 관해 인식을 공유하고 있어 마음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今般こうしてシャトル外交 が開始されたことを歓迎い たします。
이번에 이와 같은 셔틀 외교가 시작된 것을 환영합니다.
日韓の間では幅広い交流が着実に積み重ねられております。
양국 간에서는 폭넓은 교류가 꾸준히 쌓여왔습니다.
同時に隣国であるがゆえに難しい 問題も存在しておりますが、一貫した政策を取ってまいります。
동시에 이웃 나라이기에 어려운 문제도 존재합니다만 일관된 정책을 취해 나갈 것입니다.
大統領とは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ごねんの国交正常化以来、これまで築かれてきた基盤に基づき、日韓関係の良好 な基調のもと、日韓関係を安定的に大きく発展させていくことで一致をいたしました。
대통령님과는 천구백육십오 년 수교 이래 지금까지 구축된 기반에 입각해서 양국 관계의 양호한 기조 아래 양국 관계를 안정적으로 크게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습니다.
本日は大統領との間で幅広い議題につい て非常に有意義な意見交 換を行うことがで きました。
오늘은 대통령과 폭넓은 의제에 대해 매우 유익한 의견 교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安全保障、経済安全保障 分野については、現下の戦略環境の もと、両国間の戦略 的な意思疎通を強化していくことで一致をいたしました。
안보, 경제 안보 분야는 현재 전략 환경하에서 양국 간의 전략적 소통을 강화해 나가자는 데 일치했습니다.
このような観点か ら、日韓次官戦略 対話の早期 開催に加え、日 韓次官戦略対話の早期開催に加え、防衛当局 間の対話の枠組みを活用しつつ、日韓米協力の観 点からも、日韓間の協力の強化を模索していく考えでござい ます。
이와 같은 관점에서 어, 일, 일본 한국의 차관 전략대화의 조기 개최에 더해 에, 방위 당국 간 대화의 프레임워크도 활용하면서 일본, 한국, 미국 협력이라는 관점에서도 어, 이란 양국 간 협력 강화를 모색해 나갈 생각입니다.
両国には地方創生、少子高齢化、人口急減、農業、災害に対す る強靭性の確 保など、共通 の社会・経済課題が多く存在しております。
양국에는 지방 활성화, 저출산 고령화, 인구 급감, 농업 재, 재난에 대한 회복력 확보 등 공동의 사회경제 과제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今回、そのような共通 課題について、両国が互いの知見を共有し、協力して解を見つけていくため、両政府 間の協議の枠組 みの立ち上げでも一致をいたしました。
이번에 그러한 공동 과제에 대하여 양국이 서로 지혜를 공유하고 협력해서 해법을 찾기 위해 양 정부 간의 협의체 설치하는데, 협의체를 설치하는데도 일치하였습니다.
国民間の交流に関し、すでに活発な状況でありますが、今般若い世代の皆様方のニーズに応じて、両国間のワー キングホリデー 制度の拡充が決定されたことを 歓迎をいたしました。
국민 차원의 교류와 관련하여 이미 활, 활발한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이번엔 젊은 세대의 요구에 따라 양국 간 워킹 홀리데이 제도 확충에, 확충이 결정된 것을 환영합니다.
両国間の 協力の潜在力は非常に大きいと考え ておりまして、経 済分野の新たな知恵として、水素、アンモニア、エーアイなどに関 する両国間の協力 を一層推進していくことでも一致いたしました。
양국 간 협력의 잠재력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분야의 새로운 지평으로서 수소, 암모니아, 에이아이 등에 관한 양국 간 협력을 더욱 추진해 나가는 데서도 의견의 일치를 봤습니다.
本日の会 談では、地域情勢についても率直な意 見交換を行い、緊 密に連携し ていくことを確認をいたしました。
오늘 회담에서는 지역 정세에 관해서도 솔직한 의견 교환을 하여 긴밀히 공조하는 데 확인하였습니다.
私からは、力または威圧による一方 的な現状変更の試みに反対する旨も申し述べました。
저는 힘 또는 위압에 의한 일방적 현안 변경, 현상 변경 시도에 반대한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また、核・ミサイル問題を含む 北朝鮮への対応についても議論をし、北朝鮮の完全な非核化に向け、日韓、日韓米で緊 密に連携していくことを改 めて確認をいたしました。
또 핵미사일 문제를 포함한 대북 대응에 대해서도 논의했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일본과 한국 그리고 일, 한미 삼 국 간에서 긴밀히 공조해 대응해 나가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拉致問題については、即時解決に向け、イ・ジェミョン大 統領から支持 を表明いただいていることに感謝を申し上 げます。
납치 문제에 대해서는 즉각 해결을 위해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지를 표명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手 を携え、両手を携え、よ り良い未来へ。両手を携え、より良い未来へ。
두 손 맞잡고 더 나은 미래로, 어려운 시대인 만큼 이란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의 슬로건에 있는 말처럼
厳しい時代であ るからこそ、日韓国交正常 化ろくじゅっしゅうねんのキャッチフレーズである、 この言葉の通り、両国政府、国民が手と手を携え、より良い未 来に向かって、共に歩みを進め ていくことができればと、このように考えておる次第でございます。
양국 정부 그리고 국민이 손과 손을 맞잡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하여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なお、本日のイ・ジェミョン大統領との会談の結 果につきましては、後ほど共同プレスリリースを公表する予定でございます。
그리고 오늘 이재명 대통령과 회담 결과에 대해서는 나중에 공동 보도자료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本年還暦ろくじゅうねんを迎えました日韓関係が、今回の首脳会談を契機として、 新たな力を得 て、さらに発展することを期待をしております。
올해 환갑을 맞은 양국 관계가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새로운 힘을 얻어서 더욱 발전해 갈 것을 기대합니다.
私から
이상입니다.
続きまして、イ・ジェミョン大統領よりお願いいたします。
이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어, 먼저 저와 우리 대표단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이시바 총리님 그리고 일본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난 지 세븐 정상회의 계기 첫 한일 정상회담을 가진 데 이어서 약 이 개월 만에 일본을 찾아 이시바 총리와 다시 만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국교 정상화 이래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양자 방문 국가로 일본을 찾은 것은 제가 최초라고 합니다. 이 점도 우리가 한미, 한일 관계를 얼마나 중시하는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취임 이후에 한일이 앞마당을 함께 쓰는 이웃이자 평화와 번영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해야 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라는 점을 강조해 왔습니다. 또한 양국은 사회, 문화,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협력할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기존 관행을 과감히 탈피하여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실천하고 양국이 미래지향적 상생협력의 길을 함께 열어나가고자 하는 신념 위에 오늘 일본을 방문하였습니다. 저와 이시바 총리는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다양한 주제를 두고 허심탄회하게 논의했고 이를 정상회담 공동 결과 문서로 발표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 또한 십칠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오늘을 계기로 양국 정상 간 셔틀 외교도 재개되었습니다. 이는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 이후 한일 관계가 조속히 정상 궤도에 올랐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격식에 얽매이지 않고 수시로 방문하고 대화하는 정상 간 셔틀 외교가 한일 외교의 새로운 모델로 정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회담에서 저와 이시바 총리는 한일 관계 발전 방향과 주요 실질 협력 방안, 한반도 평화와 북한 문제, 주요 글로벌 현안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수소, 인공지능 등 미래 산업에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협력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였습니다. 사회 분야에서는 저출산 고령화, 수도권 집중, 농업, 재난 안전 등 양국이 직면한 공통과제에 공동 대응할 필요성에 공감하고 정책 경험을 공유하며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하기 위해 당국 간 협의체를 출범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인적 교류에서는 천이백만 교류 시대를 맞아 한일 청년들이 서로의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하는 기회를 넓히기 위해 워킹 홀리데이 참여 횟수를 확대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안보 분야에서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구축 의지를 재확인하고 대북 정책에서 긴밀한 공조를 지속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흔들림 없는 한일, 한미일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에 인식을 같이하며 한일 관계 발전이 한미일 협력 강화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어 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저와 이시바 총리는 오는 시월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와 일본이 의장국인 한일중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저와 이시바 총리 간의 유대와 신뢰가 강하게 형성된 것처럼 이번 일본 방문이 양국 간 그리고 양국 국민 간 진정한 신뢰를 쌓아가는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以上をもちまして、日韓共同記者発表を終了いたします。
이상으로 일한 공동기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えー、ご出席。